안녕. 안녕하세요. 네, 함께 해주세요.
쪘어? 쪘어?
네네. 나 포함한 거죠? 넌 주말에는 거의 안 오냐?
주말에 잘 안 와. 주말에 뭐 쳤다고 그러면
아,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뭐
시간이 차라리 저녁이
응?
차라리 저녁이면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사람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고, 성격 완전 쳐야 되고.
대영 씨 안녕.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레슨 받아야 될까 봐.
예?
레슨 받아야 될까 봐.
아니, 뭐, 형이 잘 이해를 하고 연습을 하면 안 해도 되지.
아, 근데 형은 백그립이 잘 안 돼.
그러니까 내가 너무 포 위주야.
이거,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형은 백을 준비하고 있으면 바로 그냥 주는 건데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손이 이렇게
그래.
백을 잡고 있으니까 앞에서 이렇게 잡으면 되는 그러니까 아니 이것만 바꾸면 돼요.
치명적인 버릇이야.
그러니까 이 볼이 백에서 다 되잖아요. 이게 다 돌아간다고. 이게 다 돌아가고 여기 이렇게 있다. 그러니까 다 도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형이 포를 잡고 있으니까 여기 예.
제한적이죠, 제한적.
포를 잡고 있으니까 안 돼요. 그것만 바꾸시면 돼요. 그러니까 몇 번 경기 계속 봤는데 그것만 바꾸시면 돼요. 이게 백을 잡고 있으면 더 편안하게 갈 수 있는데 백을 잡고 못 가니까 몸이 억지로 안 만드니까 되는 거야. 그것만 잘하시면 돼요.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습 안 까봐서 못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깨가 너무 아파. 아. 가운데 앉으셔야 되겠네.
이거 하나 빼볼까? 찍고 있는 거야? 영상 형님도 안 돼. 본인이 안 해도, 어.
지금 하고 있어.
형님 몇 게임 하셨어요 벌써?
두 게임 2패 했습니다.
벌써 두 게임이나 하셨어요?
여기 부부 사기들한테 원상이랑
그러니까 민경 씨가 씩 웃는 것이 이겼는데?
해가지고 박살났습니다.
민경 씨가 씩 웃는데? <laughs>
형이 누구랑 먹었는데?
원상이도
원상이랑 형이랑 먹으면 졌다고?
아, 그래?
저는 약더라고요.
5점 이상 차이 났습니다.
뭔가 문제 있는데. <laughs> 두 게임 다?
어?
두 게임 다?
한 게임.
그때 몸 안 풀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일요일 날 같은 아침에 밥 달라 하지 마.
아, 그래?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말을 잘못했네. 아, 내가 말을 잘못했는데?
그 학교 기밀 훼손하면 안 됩니다, 선생님들 앞에서.
아, 예. 아, 요거는 제가 생각했는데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왜냐면 게임판 할 때 막 여기다 놓으면
너희는 아니었어? 이 같은.
이거 그래서 내가 최대한 안 튀어나오게 애들 다칠까봐 그것도 생각했어. 그래서 애들 다치면 이제 광래 우네 울어. 몇 게임 했어?
선생님이랑
잘 했습니다.
한 게임? 아우, 나 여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운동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직도 그래요?
이거 계속 그래요. 어제도 잠자면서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어느 쪽으로 한번 좀 덜 아파. 그러다 또 욱신욱신 또 이렇게 했다가.
일시적으로 아픈 게 아닌가 본데? 뭐
잠을 잘못 자면 내가 여기 목 쪽이 약간 디스크가 있거든.
아, 안 나가네. 짧았어.
형, 너무 아줌마 빠마로 한 거 아니야, 멋있게?
왜 왔어?
아직도 안 났어?
아니, 뭔 저 식혜를 어디서 맨날.
아니야, 저거는 식혜빵이야. 내가 사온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오늘은 식혜빵 할 거 사온 거야. 배달, 배달, 배달.
저기 얘기한 거 꽂는 거 갖다 놨으니까 좀 꽂아주세요, 거기다.
응. 뽑는 건 남자가 좀.
<laughs> 아, 좀 진짜. 형 의자.
이거 하나씩 팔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나 후불제다. 분명히 말아. 계산 꼭 해줘.
형 50개 되면 얘기하라 그래.
우리 홍보이사인데 귀엽지 않아? 안경? 귀엽지 않아?
옥신옥신.
와, 좋은 시도.
토요일, 일요일 아주 처갓집에 여수에서 모임 있어가지고 내려가서 아주 실컷 먹고 실컷 놀다 왔네.
뭐 특색 있는 음식이 뭐였는가?
뭐 여수는 맨날 그냥 간장 돌게장하고 뭐 이런 거 돌게장 백반 이런 거.
돌게장은 뭐 그냥 뭐 좀 그렇고, 좀 그렇고.
그러니까요. 그냥 그렇고.
여기서 갓김치 아니에요?
갓김치인데 이제 갓김치하고 이제 시장에서 재래시장 가서 뭐 이거저거 사서 또 겉절이하고 이렇게 예.
횟감이 좋지.
회하고 그다음에 이제 삼겹살 두툼하게 쓸어서 그것도 구워 먹고.
나이스!
오우.
가족 모임이요?
저 차가
음.
상황이 가라 그래.
들어갈 사람 없으면 들어갈까? 우리 들어가. 우리 들어가. 들어가래.
응? 우리 들어가래? 한번 들어가시죠. 그럼. 좋아. 들어가라면 빨리 들어가야 돼.
야, 내가 놀랬잖아.
아, 그래? 그래. 아, 잘랐구나.
같이 가는 거야?
주던 거 갖고 왔어. 주고 왔어?
그래서 뭐 같이 운동하는 거야? 개인이잖아요.
아, 뭐야. 아. 깨졌어요, 그것도? 10만, 10만, 10만 원, 10만 원. 아니, 쓰던 거 있어요.
준수야, 준수 씨.
들어와. 먼저 그거 엉아 좀 찍어줘.
예.
여기 찍어드려. 안녕하세요.
응.
정지 어떻게 이거?
나왔어?
예, 안녕하십니까.